안녕하세요. 수학을 좋아하는 동네형 노우영입니다. 네, 오늘 그 2020학년도 9월 평가원 시험 있었죠? 네, 시험 보신 모든 수험생분들 대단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해설 강의를 들어가 볼 텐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가형 비킬러 18, 19, 20, 27, 28번 이렇게 다섯 문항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18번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보겠습니다. x, y, z는 6, 1, 2인 경우의 확률은 이렇게 나와 있죠. 일단은 9번 뽑은 거죠. 9번. 네, 9번 뽑았어요. 그리고 한 번씩 뽑아요. 한 번씩 뽑으면 분모 어떻게 될까요? 분모 12개에서 1개 뽑고, 11개에서 1개 뽑고, 10개에서 1개, 9개에서 1개, 8개에서 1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7개에서 1개, 6개에서 1개, 5개에서 1개. 그래서 9번 뽑는 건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분모 분해. 자, 확률이니까 분모는 이제 9번 뽑는 경우의 수. 한 번씩. 맞죠? 네. 그 다음에 분자는 이제 빨간 공 6개, 파란 공 1개, 노란 공 2개 이렇게 뽑아야 됩니다. 그럼 일단은 빨간 공 일단 뽑을게요. 일단 뽑아 놓는 거죠. 순서 하나씩 뽑아야 되니까 6개 중에 1개를 뽑고, 5개 중에 1개, 4개 중에 1개, 3개 중에 1개, 2개 중에 1개, 1개 중에 1개. 그 다음에 파란색 공은 1개만, 3개 중에 1개, 그 다음 노란색 공 2개, 3개 중에 1개, 2개 중에 1개. 됐습니까? 네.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순서대로 뽑았잖아요. 하나씩 뽑으라 그랬으니까. 한 개 뽑고 한 개 뽑고. 네. 그 다음에 근데 이 뽑는 순서가 지금 얘는 딱 요렇게 만약에 요게 하나의 케이스라면 빨간 공을 6번을 연달아 뽑고 파란 공 하나 뽑고 노란 공 하나 뽑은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아닐 수도 있죠. 네. 빨간 공 6개, 파란 공 하나, 노란 공 2개를 순서가 좀 섞여서 나올 수 있죠. 그러면 나올 수 있는 이제 뽑아낼 수 있는 나올 수 있는 순서의 경우의 수를 같이 곱해주면, 자, 빨간 공 6개, 그 다음에 파란 공 하나, 노란 공 2개, 같은 것들이 있는 순열 해서 9팩 나누기 6팩, 2팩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분자 쪽 경우에서 나오겠죠. 자, 좀 정리를 해보면, 자, 일단은 여기가 얘를 이제 써보면 9, 8, 7, 2 이렇게 되죠. 자, 산수 바로 갈게요. 6, 5, 4, 6, 5, 4. 그 다음에 여기 987, 987 사라지고, 그 다음에 여기 2, 2분의 1 사라지고, 그 다음에 여기 2, 이렇게 2랑 6 해가지고 여기가 2가 남네요. 네, 그럼 됐네요. 그럼 조금 일단은 이렇게 C를 처음엔 다 써봤어요. 다음부터는 이렇게 바로바로 하겠습니다. 자, 220분에 여기 잘 찾아보시면 9가 있네요. 9. 네, 그래서 얘가 이제 가가 되는 거죠. 이렇게 확률을 구하시면 되고, 두 번째 케이스도 가와 똑같다고 했으니까 바로 뭐 이렇게 똑같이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케이스는 6, 2, 2, 그리고 10번째 시행에서 빨간 공이 나와야 된다. 뭐 그런가 보죠. 일단 여기 맞춰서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나 보겠습니다. 나는 6, 2, 2인데 10번째에서 빨간색 공이 나와야 된다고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빨간색 10번째 빨간색 공 하나 빼놓으면 빨간색 공 5개, 파란색 공 2개, 노란색 공 2개 이렇게 되죠. 네, 그래서 일단은 5개 해가지고 9번째까지 일단 자유롭게 뽑겠습니다. 그럼 분모는 12개에서 1개, 11개에서 1개, 10개에서 1개, 9개에서 1개, 8개에서 1개, 7개, 6개, 5개, 4개에서 1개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분자는 일단은 빨간색 공 5개를 뽑는 거죠. 6개에서 1개, 5개에서 1개, 4개에서 1개, 3개에서 1개, 2개에서 1개, 5개 뽑고, 파란색 공 3개에서 1개, 2개에서 1개, 그럼 노란색 공 3개에서 1개, 2개에서 1개 이렇게 뽑아놓고, 지금 요거는 이제 하나의 케이스죠. 빨간색 쭉 5번 뽑고, 그 다음 파란색 뽑고 노란색 뽑은 하나의 케이스. 요런 케이스들이 이제 뭐 빨로, 파 뭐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쭉쭉쭉 자유롭게 나올 수 있죠. 그런 나올 수 있는 가지수 해가지고 빨간색 공 5개와 파란색 공 2개, 노란색 공 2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 9팩, 5팩, 2팩, 2팩 이렇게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일단 이렇게 식 쓰고, 그 다음에 자, 10번째까지 일단 할게요. 10번째. 10번째는 이제 지금 보시면은 빨간색 하나, 파란색 하나, 노란색 하나씩 남아있죠. 요 세 가지의 경우, 세 개 중에서 하나를 뽑는데, 31, 세 개 중에 하나를 뽑는데 그 중에 빨간색 공 한 개 중에 한 개를 뽑는다. 이렇게 되겠네요. 네, 그래서 이제 딱 맞춰진 거고, 이제 산수해 보겠습니다. 얘가 9, 8, 7, 6, 2, 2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9876, 9876 이렇게 사라지고 54, 54, 그 다음에 6과 2가 만나서 12, 그 다음에 여기 2, 2, 2, 2, 3, 3. 네, 그러니까 110분의 따당 9 이렇게 되겠네요. 110분의 9 이렇게 됩니다. 요게 나죠, 나. 그러면은 이제 문제에서 P 더하기 Q, 얘를 P라고 했고 얘를 Q라고 했잖아요. 그러므로 P 더하기 Q는 220분의 9 더하기 18 해서 220분의 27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 2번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19번 보겠습니다. 19번은 벡터 문제인데 제가 문제에 나와 있는 거를 그려놨어요. 네, 지금 문제가 OP 벡터는 XY 벡터인데 이제 P가 나타내는 영역을 R이라고 하고 원점에서부터 그 R까지 영역, 그 R에 있는 영역까지 거리의 최대 최소 구하라, 뭐 그런 건데, 자, 지금 X가 여기 있고 Y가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은 자, OP 벡터의 길이 이꼬르 XY 길이가 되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보시면 지금 여기 입장에서 봤을 때, 여기가 가장 가깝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뭔가 느낌적으로도 그렇고 가장 가깝죠. 그러니까 요 점에서 여기를 y라고 했을 때 여기 x까지, 여기 x가 움직이는 요 동선 여기까지에 이르는 거리가 가장 가까운 게 최소값이 되겠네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좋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 전체 길이에서 원 반지름 빼면 되잖아요. 자, 전체 길이가 루트 5, 2,1이니까 그 다음 여기 반지름의 길이 1. 그러므로 최소값은 루트 5 마이너스 1 바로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최대는 일단은 여기서 봤을 때 여기 이렇게 했지만 여기 가장 멀잖아요. 여기 가장 멀잖아요. 가장 멀잖아요. 요 먼 쪽에서 자, 뭐 이렇게가 멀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여기서 이렇게 게 멀 수도 있고 뭐 이런 거는 한번 따져보면 좋겠죠? 네, 따져보면 좋겠죠? 그래서 여기를 좀 따져봤더니 여기가 3,2입니다. 그래서 2, 2, 2, 2, 2루트 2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여기는 9, 1, 루트 10 이렇게 됩니다. 그럼 여기가 더 길잖아요. 그럼 여기서 뭐 요렇게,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뭐 여기가 그나마 가장 짧겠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 좀 짧아졌다가 다시 이렇게 길어지는 뭐 이런 상황이 될 겁니다. 여기서 봤을 때. 그럼 어쨌든 여기가 가장 큽니다. 네. 그래서 가장 긴 길이를 루트 10으로 잡으면 되겠네요. 그래서 large m 제곱 더하기 small m 제곱. 그러면은 10 플러스 5 마이너스 2 루트 5 플러스 1 16 마이너스 2 루트 5. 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 1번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20번 보겠습니다. 20번은 여기 F세타와 여기 G세타 구해가지고 극한 구해라 이런 거죠. 네, 지금 반지름의 길이가 1입니다. 그러면은 여기는 어떻게, 여기는 밑변 곱하기 높이 하면 되겠죠? F세타. 여기는 코사인 세타, 높이는 사인 세타. 그래서 F세타는 구해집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고, 자, G세타는 자, 여기가 여기 접점, 여기가 이게 요 접점이죠? 여기 선에 접선의 접점이죠? 그러니까 이게 수직. 그러면은 여기가 1이니까 여기가 몇이죠? 여기가 코사인 세타분의 1. 그리고 자, 여기가 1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코사인 세타분의 1 코사인 세타분의 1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고, 자, 각도 여기랑 각도를 내가 찾아볼게요. 여기가 세타면 여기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그러면 여기가 세타. 그러면 여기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G세타는 이제 부채꼴 넓이 G세타는 2분의 1 R제곱 세타. 자, R이 여기에 코사인 세타 분의 1 마이너스 1의 제곱 R제곱 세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자, 해가지고 세타 F분의 루트 G, 그러니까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세타 F 세타 2분의 1에 호호호호호호호호 맞죠? 네. <laughs> 순간 잘못 쓴 줄 알고. <laughs> 네. 네, 죄송합니다. 이거 분해. 루트 G. 루트 G인데, 자, 요거는 루트 쓰면은 루트 2분의 1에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엔 루트 씌우면 바로 이렇게 제곱 없애주면 되겠죠? 네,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일단은 여기 위아래로 코사인 세타를 곱하면 얘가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되고, 여기 밑에도 똑같이 곱해줘야 되죠? 그럼 얘가 제곱이 되고 됐습니다. 그 다음에 자, 지금 0을 넣었더니 0인자, 0인자, 요렇게가 0인자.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곱해주고 위아래로 곱해주면 되죠? 그러면은 0인자 아닌 애들 먼저 제거하면 2분의 1, 1. 그럼 분모 2분의 1. 그 다음에 얘도 이제 1 넣어주면 2분의. 자, 여기 0 넣어주면 루트 4분의 파이. 그럼 2분의 루트 파이. 그 다음에 여기서 얘가 만나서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니까 사인 제곱 세타. 사인 제곱 세타는 극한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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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지죠. 지금 얘네들은 전부 다 숫자로 바꿨습니다. 네, 없어지고. 그럼 여기 이제 1 되겠네요. 1. 분모 1. 이렇게 되겠죠? 그러므로 산수 정리하면 2분의 루트 파이. 네. 그래서 요 문제는 요 F세타랑 G세타 요것만씩 좀 잘 썼으면 뭐 극한은 그렇게 어렵게 진행되지 않았을 거라고 보고, 이렇게 정답은 이렇게 그냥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27번 보겠습니다. 네, 27번 문제는 포물선에 관련된 문제죠. 그래서 여기 지금 문제 보시면은 AFB 삼각형의 무게중심의 X좌표가 6이라 그랬고, 그 다음에 AF 곱하기 BF 최대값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포물선은 뭔가 이렇게 있으면 정의를 잘 고려해 주는 게 좋죠. 그래서 AF는 여기와 같고 BF는 여기와 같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A라는 점에 X좌표를 small a, B라는 점에 X좌표를 small b라고 하면 일단 AB가 서로 다르다고 나와 있고요. X좌표, 무게중심 X좌표 6이라고 했으니까 자, A 더하기 B 더하기 1을 3으로 나눈 게 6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A 더하기 B가 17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문제가 뭐죠? 문제가 요 길이 곱하기 요 길이인데 요 길이는 A 더하기 1과 같고 요 길이는 B 더하기 1과 같죠? 그래서 문제를 A 더하기 1, B 더하기 1로 바꿔 쓸 수 있겠죠. 얘 전개해보면 AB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1 해서 A 더하기 B가 17이니까 AB 더하기 18로 잡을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여기서 B를 17-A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 B에다 넣는 거예요. 그래서 A에 17-A 더하기 18 이렇게 잡습니다. 그러면 자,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17a 더하기 18이고, 자, 여기다 위에다 쓸게요. 마이너스에 a제곱 마이너스 17a 마이너스 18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8 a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은 자, 우리가 구하려는 게 그래프로 그려지잖아요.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여기 18 해가지고 위로 볼록 이렇게 됩니다. 됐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우리가 구하려는 이 값이, 우리가 구하려는 이 y 값, 이 세로축 값이 우리가 구하려는 건데 그게 클수록 좋잖아요. 최대값 구하라 했으니까. 그러면 여기를 보면은 여기 가로축 a죠? 여기가 2분의 지금 2개 다시 2로 나니까 17 이렇게 됩니다. 그럼 a가 2분의 17일 때 가장 큰 값을 가져요. 그런데 a가 2분의 17이면 b도 2분의 17이잖아요. 그래서 a, b가 그러면 같은 점인데 삼각형이 될 수가 없고 문제에서도 친절하게 a, b는 다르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2분의 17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최대가 될 수가 없는 거죠. 될 수가 애초에. 그러면은 그리고 AB가 자연수라고 또 더 계속 친절하게 나와 있네요. 네. 그래서 계속 뭔가 아니라는 거를 계속 문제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얘가 8.5니까 이제 자연수니까 여기 8 아니면 9 이렇게 최대한 그래도 높게 값을 측정하기 위해서 그럼 8 또는 9가 되겠죠? 네. 그래서 A가 8이면 얘가 9가 될 것이고 A가 9면 B가 8이 돼서 뭐죠 이게? 이거 뭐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어차피 이렇게 A8 가지고 집어넣어도 되지만, 네, 이게 나왔잖아요. 나왔으니까 그냥 여기다 이렇게 넣어도 되겠네요. A 더하기 9 곱하기 10, 90. 그 다음에 여기 9, 8로 넣어도 10 곱하기 9 해서 90. 네. 뭐 A가 8 여기 넣어도 90, A는 9를 여기 넣어도 90. 네. 저는 방금 A를 구해서 B 구해서 그냥 처음에 그냥 주어진 식에다가 넣어서 90 찾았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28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8번은 경우의 수 문제죠. 연필 7자루, 볼펜 4자루, 그 다음 여학생 3명, 남학생 2명 문제상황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은 자, 여학생 3명 1번, 여학생 2번, 여학생 3번 이렇게 하고 남학생 1번, 남학생 2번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연필, 그 다음에 볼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연필 7자루, 볼펜 4자루. 일단은 여학생의 연필을 무조건 하나씩, 하나 이상씩 줘야 되죠. 그리고 남학생한테는 볼펜이 하나 이상씩 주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지금 연필이 7개, 볼펜이 4개인데 일단은 여학생한테 연필을 한 개씩 줬습니다. 그러면 이제 4개가 남죠. 4개는 남학생한테 돌아갈 텐데, 남학생한테. 그러면 남학생도 안 가질 수도 있다 그랬으니까 얘가 0개일 때 4개, 뭐 1개일 때 3개 해가지고 얘가 0부터 4개까지 하는 경우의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5개, 5가지. 얘가 정해지면 얘는 나머지를 가져가면 되니까 얘가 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0부터 4까지 해서 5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케이스가 요 밑에다 산수를 해보면 5가지, 남학생 연필 가져가는 경우의 수 5가지 됐고, 그 다음 볼펜이 이제 2개를 줬으니까 2개가 남아있죠. 이 2개를 한 명한테 다 주느냐 아니면 한 명 한 명씩 주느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한 명한테 다 준다고 치면 3명 중에 한 명을 고르면 됩니다. 여학생 3명 중에 한 명. 또는 하나씩 준다 그러면 3명 중에 2명을 고르면 되겠죠. 그래서 하나씩 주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지금 1, 1, 1, 1, 1 이렇게 여학생은 연필 하나씩, 남학생 연필 하나씩 줄 때를 했고, 그럼 이번에는 여학생은 연필을 하나씩 주되 남학생은 볼펜을 2개씩 가져가는 상황 한번 볼게요. 그러면 자, 이제 여학생은 연필 하나 줬으니까 남은 연필 4개는 남학생이 가져가면 되고, 방금처럼 1번 남학생이 0개부터 4개까지를 정하면 얘도 정해집니다. 그래서 얘가 결정되는 경우의 수 5가지. 자, 요런 케이스가 있고 여기 5가지. 그 다음에 이제 남학생이 두 번째 케이스는 2개씩 다 가져가니까 이제 남는 게 없죠? 그러니까 그냥 뭐 5개네요. 5개. 얘는 뭐 여긴 경우의 수가 없으니까 그냥 5가지로 끝이네요. 5가지. 됐습니까? 네, 그 다음에 연필을 이제 2개씩 준 케이스로 해볼게요. 연필을 2개씩 줬다. 여학생한테 2개씩. 연필을 2개씩 주면서 남학생한테는 자, 볼펜 1개씩 준 케이스입니다. 그러면은 자, 연필을 2개씩 주면 1개가 남았죠? 1개를 얘가 갖느냐 얘가 갖느냐 두 가지죠. 네. 그럴 때 이제 볼펜은 남학생한테 1개씩 준 케이스입니다. 그럼 2개가 남았고 2개가 남은 거를 한 명한테 다 주느냐 하나씩 주느냐, 그게 아까 요거였죠? 네, 그게 요 케이스니까 얘 산수하면은 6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또는 연필 2개씩 주고 볼펜도 2개씩 주는 겁니다. 요겁니다. 그러면은 연필을 2개씩 줬을 때는 남학생이 선택할 수 있는 거는 2가지. 그 다음에 볼펜을 2개씩 줬을 때는 여학생은 줄 게 없죠. 그러니까 얘도 뭐 한 가지, 뭐 아니면은 뭐 이렇게 없으니까 안 쓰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산수를 다 하면 되겠죠. 산수를 다 해보시면 자, 6, 5, 30 더하기 12에다가 17, 19. 그래서 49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요 정답은 28번 정답은 49가 되겠습니다.